고속도로 현장에서는요, 허가가 나지 않은 행동은 안 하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,
자, 커피 한 잔 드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담배도 드세요.
예, 예. 허가 나지 않은 행동을 하다가, 그 허가 나지 않은 행동이라는 게 뭐냐면 이 뿌레카 같은 거 있잖아요. 이것도 마음대로 치면 안 돼요. 왜냐하면은 이 비산 파쇄석 있잖아요. 예? 이게 날라가 가지고 저 승용차 같은 거 깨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쪽에서 뿌레카 쳐도 되냐고 물어봤을 때 쳐도 된다 그러면 그때 가서 쳐야 되는 거예요. 고속도로 현장이든 뭐 어디 현장이든 다 비슷한데, 뭐 위지간한 현장에서는 뭐 그냥 그 기사 판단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데가 반드시 쳐도 되냐고 물어보고 확인해야 돼요. 예. 이게 저쪽에 지금 망을 안 쳤잖아요. 저쪽 건너 쪽은 망을 안 치고 이쪽은 망을 쳤어요. 이렇게. 예, 저쪽은 고속으로 이쪽은 하이패스 차로잖아요. 그래서 차가 고속으로 달린다고요. 그래서 이 돌 같은 게 튀면은, 비산 파편 그게 튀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허가가 나기 전에는 절대 뿌레카를 타격해서는 안 된다. 이제 허가가 났어요. 그래갖고 사람이 저거 빗자루를 대주고 망 낮춰놓고 다 한 겁니다.